네, 녹조 소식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낙동강에 올해 첫 조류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창녕 함안 지점인데요. 유해 남조류가 기준치의 9배 이상 급증하면서 이른바 녹조라떼 현상은 올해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창우 기자가 현장 다녀왔습니다.
오늘 낮 낙동강 하류에 위치한 경남 창녕함안보. 푸르던 물이 초록색으로 변했고 가까이 가보니 군데군데 녹조가 띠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난주 창녕함안보 구간에서 측정한 유해 남조류 개체수는 밀리리터당 4천여 개. 하지만 일주일 만에 9천여 개로 2배 이상 늘면서 조류경보 관심 단계가 발령됐습니다. 올해 첫 조류경보입니다.
6월 들어서 수온하고 일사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했거든요. 그래서 조류 성장에 적합한 수환경이 형성됨으로써.
치명적인 독성 물질을 포함한 녹조는 수온이 25도 이상으로 오르고 일사량이 많아지면 급증합니다. 이번 조류경보는 작년보다는 6일 늦고 최근 5년 중 가장 늦은 것으로 지난달 중순까지 비가 많이 내려 조류 번식이 정체됐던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창녕 함안보는 재작년부터 수문 3개를 부분 개방하고 있지만 조류 발생을 막지는 못하고 있어 환경단체들은 보를 완전 개방하거나 해체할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녹조 문제는 지금 현재 당장에 가장 저렴한 비용과 효과를 빠르게 볼 수 있는 것은 사실 수문 개방밖에 없습니다.
낙동강유역환경청은 당분간 높은 기온과 강한 일사량으로 남조류 증식이 계속될 거라며 수질 오염원 단속과 모니터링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서창우입니다.